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올릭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시장이 상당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올릭스의 주가는 거꾸로 가고 있는데요. 자, 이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올릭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올릭스 최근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주가가 박스권 내 흐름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좀 오르다가 다시 꺾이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때 오른 이유는 어, 이 탈모 치료제 이슈가 좀 있었어요. 예, 그런데 이 탈모 치료제와 관련해서 어, 이제 로레알이랑 같이 예, 기술 계약을 이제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니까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예, 그러한 모습이 예, 나타났습니다. 예, 그래서 어, 조금 이제 실망을 하신 분들이 이제 많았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은 이 로레알 계약 이후에 실망 매물이나 아니면은 뭐 어, 재료 노출에 따른 일시적으로 매물이 유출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이 탈모 치료제가 아니어도 비만 치료제만으로도 지금의 주가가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영역은 웬만해서는 깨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상황에서는 비만 치료제 이슈로 가장 저점이 여기고, 그리고 비, 탈모 치료제도 어, 나왔기 때문에 이 이하로 더 내려가는 거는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못 올라가잖아요. 그 이유는 일단은 여기서 어, 정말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 실망 매물이 막 나왔잖아요. 예, 그리고 나서 이 기간에 사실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좋은데 이 바이오주나 이 올릭스 주가가 부진하거든요. 근데 다른 종목들은 다 날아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걸 그냥 뭐 갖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던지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 십일 날 보게 되면은 유월 십일이 이날이죠. 이날 보게 되면은 기관 외국인이 상당히 많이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졌습니다. 아, 그런데 기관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빠졌다라는 거는 그냥 이 종목을 던졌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걸 던지고 다른 쪽에 매매를 하러 간 겁니다. 그래서 우선순위에 물린 거예요. 지금은 워낙 다른 쪽에 이슈가 많은 게 많기 때문에 이 올릭스가 이제 못 가는 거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 문제지 가기는 간다. 아, 그런데 이슈면에서 지금 다른 쪽에 좀 밀려 있기 때문에 좀 지지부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 바이오주들이 요새 선별적으로 움직이고는 있는데 이 바이오주들이 정말 좋은 성과를 보여주는 거는 어, 삼 분기로 봅니다. 예, 그래서 연준에서 구월 달 정도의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다면은 아마, 아, 그런 기대감에 팔월 말, 어, 그때쯤에 이제 바이오주들의 성과가 괜찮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 어, 확실하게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라면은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어, 일단 미리 움직이려면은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점도표를 통해서 뭐 하반기에 금리 인하를 뭐 두 번 한다, 세 번 한다, 뭐 이 정도만 해주면은 이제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게 아니라면은 실질적으로 금리 인하를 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이제 그런 데이터가 나오는 그런 시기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칠월, 팔월 같은 경우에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 관세로 인해서 물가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 데이터가 칠월 아니면 팔월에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금리는 다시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어, 아마도 이제 구월, 팔월 말이나 구월 정도는 돼야지 이 바이오주들이 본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은 조성이 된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물론 개별적으로도 올라갈 수는 있는데 모멘텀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모발 그 탈모 치료제 같은 경우도 뭐 구체적으로 얘기가 이제 계약 규모라던가 계약금이라든가 이게 알려진 거는 없지만은 뭐 상당히 이제 좋을 것으로 이렇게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종목이 급등해가지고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 오천억 가까이, 가까이 되거든요. 어, 그런데 이 종목이 더 올라간 이유는, 어, 생각보다 효과가 좋아서 그래요. 어, 임상 이상 결과가 좋았고, 어, 투약군의 그 십이 주차의 지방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경쟁약에 비하면은 경쟁약은 사십팔 주에 이 정도가 나오는데 십이 주차에 나왔기 때문에 어, 이거 너무 좋다 해가지고 이제 오른 거예요. 어, 그런데 올릭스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올릭스도 마찬가지인데, 어, 올릭스도 뭐 임상 이상은 아니지만은 올릭스 역시도, 어, 꼭 그게 아니라 일 회 투여하면 바로 어, 그와 준하는 그런 어, 효과가 있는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회 투여만으로도 어, 상당히 지방간이 감소를 한다라는 걸로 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예, 이 디앤디 파마텍처럼 못 갈 이유는 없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 올릭스 역시도 어, 지금 시가총액 구천억대이기 때문에 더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비만 치료제 하나 가지고, 하나 가지고만 해도 더 가야 되고, 그리고 어, 탈모 치료제까지 있기 때문에 예, 주가 상승은 더 높게 나와야 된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기술적으로도 신고가 찍고 나서 빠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여기를 반드시 돌파를 할 가능성이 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한 칠, 팔만 원까지도 이제 가능한데, 예, 그렇게 된다라면은 아마 시가총액이 한 일조 뭐 칠천억, 일조 팔천억, 자, 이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올릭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